자, 곧바로 9월 1일자 이제 9월 넘어가는데 MLB도 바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MLB도 승부고요. 딱 한 조합 나갑니다. MLB도. 보스턴 대 피츠버그 경기부터 봅시다. 보스턴이 지금 홈에서 계속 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피츠버그가 확실히 빠따 흐름이 괜찮다고 좀 역배 구간을 봤었는데 역시나 10득점이나 뽑아줬어요. 너무 좋죠. 너무 좋고 그래도 저는 내일은 보스턴이 조금은 유리하다고 보여지는 게, 일단 제가 메이를 어제 안 믿어서 피츠버그 역배를 본 거거든요. 메이 역시나 초반부터 엄청 털려댔고, 그리고 이제 뭐 보스턴 불펜은 좋지만 이렇게 선발해서 털리고 애초에 추격제를 올렸기 때문에 큰 의미 없고, 저는 내일 스윕전이잖아요. 스윕전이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지올리토, 에이스 등판하고, 그리고 피츠버그는 켈러 등판하는데, 지올리토가 뭐 최근에 그래도 잘 던져주죠. 직전 볼티모어 원정도 8이닝 무실점 좋았고, 그리고 내일도 뭐 홈 경기 그냥 무난하게 좀 던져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피츠버그 켈러가, 얘가 원정에서 기복이 원래 심해요. 되게. 올 시즌은 홈 성적, 원정 성적 좀 비슷한데 원래 올 시즌도 홈에서 훨씬 좋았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홈에서 좀 점수를 많이 내주고 이래서 많이 올랐는데 원래 원정에서 기복이 훨씬 심하고, 보스턴 상대로도 뭐 올 시즌은 안 만났지만 지난 시즌에도 홈에서 6이닝 4실점 좀 고전했고, 이 경기는 그래도 보스턴이 어쨌든 지금 흐름이 좀 안 좋긴 하지만 지올리토 믿고는 한번 가볼만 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스턴 승에 마인승 봅니다. 그리고 어쨌든 스윕은 좀 안 당하지 않을까. 근데 얘네가 최근에 <clears throat> 홈에서 스윕을 꽤나 안 당하고 있어요. 최근 들어서는. 안 당하고 있어서 그래서 스윕은 좀 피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토론토 대 밀워키 봅시다. 이 경기도 스윕전이고 이 경기도 밀워키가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원정팀이 계속 가져가고 있는데 내일은 그래도 슈어저 그리고 밀워키 선발은 우드러프 등판합니다. 일단 슈어저가 최근에 회춘 모드를 좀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등판할 때마다 상당히 잘 던져주다가 직전 미네소타전이 조금 아쉬웠어요. 6이닝 4실점으로 이제 안타 자체를 많이 맞지는 않았는데 피홈런 두 방이 조금 치명적이었죠. 그래서 그 피홈런 때문에 4실점 했지만 그래도 타선전을 잘 받아서 <clears throat> 4실점하고도 승리 투수 되었고, 그래도 6이닝까지는 꾸역꾸역 먹어줬고, 그래서 저는 사실 최근에 이제 경기 운영하는 거 보면은 장타를 하나씩 맞긴 하거든요. 최근에 피홈런은 좀 꾸준히 있어요. 올 시즌 12경기 치르면서 피홈런이 13개, 거의 매 경기 하나씩은 맞고 있지만 그래도 보통 주자가 없을 때 솔리런이나 이런 걸 많이 맞거든요. 좀 적극적으로 승부하다가 아무래도 좀 투구수 관리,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투구수 관리하려고 좀 맞춰 잡으려고, 빠르게 맞춰 잡으려고 이제 몰리게 들어가는 공들이 이제 좀 넘어가곤 하는데, 그래도 저는 그걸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주자가 쌓이거나 득점권에서는 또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저는 슈어저 최근에 좋다고 보여져서 내일도 좀 기본값은 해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드러프가 최근 들어서 좀 많이 흔들립니다. 얘가 그래도 이제 큰 부상을 겪고 큰 수술을 하고 이제 올 시즌 복귀를 했는데 복귀하자마자 잘해줬거든요. 근데 최근 두 경기 컵스 원정에서도 4.1이닝 3실점, 애리조나전도 5.2이닝 5실점으로 이제 조금씩 맞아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조금은 불안해요. 그래서 내일은 선발에서 저는 슈어저가 그래도 조금 안정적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토론토 또한 최근에 홈에서 얘네가 올 시즌 홈 경기력이 되게 좋잖아요. 최근에 홈에서 연패도 사실 잘 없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어느덧 2연패를 당했고 올 시즌 홈에서 sweep 안 당합니다. 웬만하면 안 당해서 그래도 오늘 경기는 좀 토론토가 sweep은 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밀워키가 또 유리베랑 이제 또 연투에 걸려 있고 필승조 한 2명 정도 연투에 걸려 있고 하다 보니까 오늘 또 호프만, 근데 저는 <laughs> 또 토론토 승 타이밍이 보기 좋은 게 호프만 오늘 털렸잖아요. 그러면 내일 안 쓸 거란 말이지, 웬만하면. 그러면 토론토 이길 수 있다. 호프만이 최근에 불을 많이 지릅니다. 어쨌든 저는 토론토 sweep은 없을 거다라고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메츠 대 마이애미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메츠 선발 센가, 마이애미는 알칸타라 등판합니다. 센가도 얘가 이제 올 시즌 초반에 되게 잘했거든요. 특히 홈에서는 살벌하게 잘했는데 부상 이후로 폼이 안 올라와요. 그때 이제 부상 당하고 6월 달까지 엄청 잘 던지다가 한 달 정도 부상에서 복귀하고 7월 달부터 지금 후반기 성적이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고 방어율도 많이 올랐고 이닝 소화도 이제 6이닝 이상 소화를 못 해주고 있습니다. 그 부상 이후로. 거의 5이닝 안쪽으로 3, 4실점 기본적으로 최근에 계속 깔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전 내일도 좀 불안하거든요. 어쨌든 올 시즌 마이애미 상대로 홈에서 5이닝 무실점 잘 던진 경기가 있지만 이거는 한창 폼 좋을 때 시즌 초이고 최근 들어서는 어느 팀을 만나든 좀 실점이 너무 꾸준해갖고 좀 불안하고, 그리고 알칸타라가 오히려 최근에 구위가 많이 올랐죠. 최근 3경기 6이닝 1실점, 7이닝 2실점 1자책, 7이닝 2실점 상당히 좋은 모습, 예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마이애미가 오늘도 <clears throat> 이제 지금 뉴욕 메츠랑 시리즈를 치르면서 오늘도 이겨줬고 지금 원정에서 이미 2승을 확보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일 경기도 충분히 위닝 노려서 욕심 낼만 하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3연전까지 치르면서 7점, 9점, 11점이에요. 빠따 흐름 자체는 메츠한테 저는 안 꿀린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 선발에서는 알칸타라의 우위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메츠 정배가 1.41? 저는 이거 배당 좀 잘못 매겨졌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마이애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배 볼게요.
영마인까지 볼게요. 그리고 클리블랜드 대 시애틀 한번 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 <clears throat> 선발 바이비, 그리고 시애틀은 밀러 등판하고 제가 이 경기도 이 시리즈도 클리블랜드 계속 역배 보고 있죠. 어제도 역배 봤던 것 같은데 그 이유가 클리블랜드가 지금 1점 차로 꾸역꾸역 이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불펜 운용도 잘 되고 있고 이 겹치는 자원 없이 이렇게 어쨌든 불펜이 작년에도 되게 좋았던 팀이다 보니까 잘 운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꾸역꾸역 연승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 물론 불펜에서 실점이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빠따 흐름이 정말 최악이었지만 홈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이제 득점권에서 찬스를 살려주면서 어느 정도의 타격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시애틀이 최근에 원정에서 빠따가 더 안 터져요. 홈에선 더 잘 터지는데. 그래서 얘네가 지금 어느덧 원정 7연패거든요. 7연패라 지금 경기력도 썩 좋지 못하고, 게다가 내일 바이비 대 밀러, 바이비도 최근에 실점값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4실점은 깔고 가요. 그래서 내일도 저는 좀 불안하고, 그렇다고 밀러를 믿냐? 밀러도 최근에 실점값이 굉장히 많거든요. 굉장히 많고, 밀러 원정 방어율 6점대입니다. 저는 이거 안 믿어요. 안 믿어서 저는 이 경기 클리블랜드 승 그리고 영마인 좀 타격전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쨌든 클리블랜드가 지금 흐름 자체도 좋고 불펜 연투자가 안 겹치거든요. 연투자가 없어서 내일 또 불펜 다 끌어다 쓰면은 클리블랜드가 이거 좀 sweep할 만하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언오버 라인 없는 거 가장 아쉬운 경기. 저는 이거 한 7.5, 8.5, 7.5는 안 줄 매치업 같고 8.5도 저는 충분히 오버 가능한 매치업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휴스턴 대 에인절스 한번 보겠습니다. 휴스턴 선발 헌터 브라운, 그리고 에인절스는 소리아노 등판하죠. 헌터 브라운이 직전 경기 홈에서 6실점 기록하면서 좀 털렸는데 사실 자책은 2자책으로 잡혀있고 그 전까지는 꾸준히 잘 던져줬습니다. 올 시즌 사이영 후보에도 들 만큼 잘해주고 있죠. 얘가 지난 시즌도 초반에 진짜 너무 말아먹어서 그렇지 중반 지나고부터 되게 잘했거든요. 그래서 올 시즌도 좀 기대가 됐는데 올 시즌 방어율 2.37 잘해주고 있어요. 잘해주고 있고 내일도 홈에서 저는 괜찮게 던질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인절스 상대로도 작년하고 올해 다 좋았고 괜찮다고 보여지고, 그리고 에인절스 소리아노도 얘는 홈에서 방어율이 5점대인데 원정에서 2.69입니다. 원정에서 훨씬 좋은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시즌 27경기 뛰면서 9승 9패인데 원정에서 2패거든요. 원정에서 7승 2패예요. 7승 2패. 그 정도로 좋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투수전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둘 다 빠따 흐름이 너무 안 좋고 에인절스도 얘네가 마운드가 좀 약하기 때문에 분명 빠따 흐름이 터질 때가 있어. 얘네도 장타가 이제 장타값이 있는 팀이라 이 타선 흐름이 좋을 때 좀 접근할 만하지, 기본적으로 타선 흐름이 안 좋을 때는 가져가기엔 좀 리스크가 큰 팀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타격 흐름이 썩 좋지 못합니다. 얘네 중심 타선에 3할 넣는 애가 한 명도 없어요. 3할이 문제가 아니라 2할 4푼도 안 돼, 다. 트라웃도 그렇고 워드도 그렇고 아델도 그렇고, 다 2, 3, 4, 5가 2, 3, 4, 5가 2할 4푼이 안 돼요. 물론 요즘은 타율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OPS나 우르크나 이제 세이브스탯들이 더 중요한데, 그래도 이건 좀 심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최근 흐름이 장타도 잘 안 나오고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도 언더 있었으면 언더 되게 좋았을 것 같고요. 언더가 없어서 그래도 휴스턴 보고 1무 접근도 봅니다. 1점차 승부. 그리고 캔자스 대 디트로이트 봅시다. 이 경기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스쿠발 등판하죠. 스쿠발, 이제 디트로이트는 스쿠발, 그리고 캔자스는 와카 등판합니다. 와카 26경기 동안 8승 10패 방어율 3.39. 와카도 최근에 그래도 좀 꾸준히 잘해주고 있거든요. 후반기 들어서 상당히 안정적인 경기 운영 보여주고 있고 실점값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항상 2실점 내외로 지난 직전 경기 디트 원정 가서도 6이닝 3실점. 근데 와카는 홈에서 훨씬 좋거든요. 올 시즌도 홈에서는 2.71, 원정에서는 4점 초반대 기록하는 만큼 이번 시즌 홈에서 디트 상대로도 7이닝 무실점 경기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7이닝 2실점 기록을 했고, 저는 내일 경기, 이 경기도 투수전이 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제 두 팀 다 지금 시리즈 치르면서 이제 점수 자체도 그렇게 많이 나고 있지는 않죠. 사실 오늘도 3대 1, 1차전도 3대 5 그렇게 많이 나고 있지는 않아서 저는 이거 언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또 없고요. 없지만 그래도 스쿠발 반대 보기는 조금은 어려 보인다. 조금은. 왜냐면 스쿠발이 또 캔자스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 올 시즌 잘 던졌고 직전 경기 6.2이닝 6실점, 애슬레틱스전에서 막판에 7회에 이제 무너졌잖아요. <clears throat> 이제 무너졌는데 그때 사실 실책 아니었으면 만리런도 안 맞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6실점 했지만 자책은 1죄책 잡혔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디트 쪽 보겠습니다. 디트 승 마연 보지만 언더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슬레틱스 대 텍사스 한번 보겠습니다. 애슬레틱스 대 텍사스. 애슬레틱스 선발 긴, 그리고 텍사스는 디그롬 등판하죠.
긴 18경기 동안 2승 5패 방어율 4.96. 최근에도 실점값이 좀 꾸준히 있고 홈에서 더 안 좋습니다. 홈에서 장타를 너무 많이 맞아요. 그래서 내일도 큰 기대는 안 되고, 텍사스가 오늘도 좀 대량 득점을 뽑아줬죠. 타격 흐름도 괜찮고 내일 디그롬 등판하는데 디그롬이 최근에 그렇게 좋았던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래도 올 시즌 애슬레틱스 상대로는 상당히 좋았어서 이것도 내일 선발에서 우위를 볼 수 있겠다. 텍사스 승 마행 보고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대 애틀란타 <clears throat> 한번 봅시다. 필라 선발 루자르도, 애틀란타는 왈드랩 등판하죠. 이 경기 저는 개인적으로 애틀 역배 구간을 한번 보는 게, 일단 왈드랩이 굉장히 잘 던져요. 얘가 올 시즌 이제 8월부터 등판을 했지만 5경기 동안 4승 0패거든요. 그리고 방어율 0.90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점값이 거의 없고 무엇보다 올 시즌 피홈런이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5경기밖에 안 치렀지만 그래도 상당히 좋은 피칭 내용 보여주고 있고, 전 내일도 괜찮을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원정 경기력도 상당히 괜찮고 기복이 없고, 그래서 선발에서는 루자르도보다는 왈드랩이 좀 좋아 보이고, 루자르도가 최근에도 좀 약간의 기복을 보이고 있고, 루자르도도 근데 잘 던질 것 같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올 시즌 애틀란타 상대로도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기도 이제 언더 라인이 있으니까 저는 언더 먼저 보고요. 언더 접근이 좀 좋아 보이고, 역배죠. 역배인데 노려볼만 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시리즈 치르면서 첫 경기 제외하면은 사실 2차전, 3차전, 2대1, 3대2 점수 많이 안 나고 있고, 그리고 지금 필라델피아가 어쨌든 불펜의 연투자도 좀 있고, 오늘도 이제 연장을 갔잖아요. 그래서 애틀란타도 리랑 존슨 얘네가 연투에 걸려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글레시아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불펜에서 조금 유리한 거는 애틀란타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듀란이랑 스트람 지금 연투에 걸려있기 때문에 내일은 필라 뒷문이 조금은 불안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거 애틀 역배 보겠습니다. 애틀 역배 1무에 언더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중승부다 보니까 한번 마음에 맞는 거 잘 골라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